지난 시간에 배웠던 내용 복습을 진행을 하고 실습 삼 진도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학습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예습보다 복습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학습에 대한 성취를 높이기 위해서는 예습보다는 복습이 훨씬 더 좋습니다. 그래서 제 강의 시작할 때에는 전 시간에 배웠던 내용들 항상 먼저 복습을 간단하게 진행을 하고 강의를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다양한 기능들을 배웠습니다. 선 그리는 기능에 대해서 다시 한 번 더 복습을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을 그리는 방법은 다양한 방법이 있다고 했었습니다. 우선 첫 번째, 임의의 점을 찍어서 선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L, 단축키 L, 스페이스. 명령어를 실행하는 방법은 뭐 엔터키를 누르거나 스페이스바를 누르거나 L, 스페이스 첫 번째 점 찍고 에프 팔 번을 누르게 되면 수평, 수직, 정확한 구십 도에 깎는 직선들을 그릴 수가 있다고 했었습니다. 반복적으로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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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 네, 이번에는 L, 스페이스 정확한 길이 값을 입력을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점을 찍고 에프 팔 번 직교 모드로 에프 팔 번을 눌렀을 때 아래쪽에 어떠한 아이콘이 활성화가 되는지 확인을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거리값을 입력을 해보도록 할게요. 길이값 네, 백 스페이스. 그래서 이러한 직선을 그릴 때에는 각 점들을 찍어나가는 과정이라고 했었습니다. 첫 번째 점을 찍고 두 번째 점을 찍을 때에는 거리값 이제 백이라는 값을 입력을 해서 찍었습니다. 네, 반복적으로 해볼게요. L 스페이스 첫 번째 점 찍고 백 스페이스 십 스페이스 방향 지정하고 오십 스페이스 반복적으로 십 스페이스 클릭 클릭 클릭. 이번에는 각도 값을 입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 스페이스 첫 번째 점을 찍고 길이값 각도기호 사십오 도.
객체를 선택하는 방법에 대해서 복습을 해보겠습니다. 객체를 선택하는 방법은 세 가지 방법이 있다고 했었습니다. 마우스로 클릭, 클릭을 하는 방법. 두 번째, 왼쪽에서 오른쪽의 영역으로 파란색 영역을 만드는 방법이 있었는데 파란색 영역에 완벽하게 포함이 된 객체만 선택이 되게 됩니다. 왼쪽에서 오른쪽 파란색 영역 안에 완벽하게 포함이 된 객체만 선택이 되게 돼요. 그에 반면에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초록색 영역 안에 조금이라도 포함이 되게 되면 그 객체는 무조건 선택이 되게 됩니다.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초록색 영역에 조금이라도 들어오게 되면 그 객체는 포함이 되게 됩니다. 지우는 기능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객체를 네, 선택을 하기 이전에 명령어창에 알파벳 E, 스페이스, 모든 기능들을 사용을 할 때에는 이 명령어 창을 잘 봐야 된다고 했었습니다. 지울 객체를 선택을 하라고 합니다. 첫 번째 객체 선택, 두 번째 객체 선택, 총 두 개의 객체를 선택을 했다라고 나옵니다. 네, 그럼 선택 완료는 스페이스. 네, 다시 한 번 더 E 스페이스. 네, 이번에는 영역을 만들겠습니다. 클릭, 클릭, 선택 완료, 스페이스. 네, 다시 한 번 더 E 스페이스. 이번에는 오른쪽 영역에서 왼쪽 영역으로 클릭, 그리고 스페이스. 사각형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단축키는 REC 스페이스. 첫 번째 점을 클릭을 하고 두 번째 점을 클릭을 하고, 사각형을 그릴 때에는 무조건 X의 좌표값 그리고 Y의 좌표값을 입력을 하면 된다고 했었죠. REC 스페이스, 첫 번째 지점 클릭을 하고 두 번째 지점 오십, 백. 다시 한 번 더 REC 스페이스, 첫 번째 지점 클릭하고 두 번째 지점 오십, 백. X축의 거리값 오십, Y축의 거리값 백. 네.
내가 지금까지 이제 사용을 했던 기능, 방금 전에 사용했던 기능을 다시 한 번 더 사용을 하고 싶다면 명령어 창에서 바로 스페이스바를 눌러주시면 돼요. 스페이스바. 그럼 이전에 사용했던 기능들을 반복적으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스페이스, 다시 한 번 더 스페이스, 스페이스. 네, 이상으로 어, 실습 일, 실습 이 복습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의 진도 실습 삼 진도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원을 그리는 기능입니다. 원을 그리는 방법은 총 세 가지가 있고 그에 대한 옵션들이 더 있어요. 옵션은 총 세 가지입니다. 네, 그러면 기능이 복잡하기 때문에 명령어 창을 아주 잘 보셔야 됩니다. 네, 그럼 교재 보시면서 순서대로 진도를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원 그리는 기능의 아이콘은 네, 위쪽에도 있고 왼쪽에도 있고, 네, 저는 오토캐드 클래식 버전의 형태로 도구 모음 창을 사용을 하기도 하고요. 최신 버전의 도구 모음 창을 이제 둘 다 사용을 하기도 합니다. 어, 여러분들이 편하신 거 하나만 선택을 하셔서 진행을 하시면 돼요. 아이콘은 그리기 도구 모음 창에서 원 아이콘을 선택을 하시면 되고요. 단축키는 C입니다. 명령창에 C, 스페이스. 원에 대한 중심점을 지정을 하라고 해요. 원에 대한 중심점. 임의의 지점을 클릭을 하겠습니다. 마우스로 클릭. 명령어 창을 한 번 더 보도록 할게요. 원에 대한 반지름을 지정을 하라고 하죠. 임의의 지점을 클릭을 하겠습니다. C 스페이스 C 스페이스 원에 대한 중심 클릭, 원에 대한 반지름 클릭, C 스페이스 원의 중심 클릭, 반지름 클릭. 네, 두 번째, 반지름 값을 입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C 스페이스 원의 중심 클릭. 명령어 창을 보시면 반지름 값을 지정을 하라고 하죠. 그럼 반지름 값을 삼십을 입력을 해보겠습니다. 삼십. 다시 한 번 더 C 스페이스 중심점 지정 클릭, 반지름 값 십오 스페이스.
이번에는 지름값을 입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C 스페이스 중심점 클릭. 반지름 값이 아닌 제 지름 또는 옆에 괄호 안에 있는 이런 지름이라는 옵션을 사용을 하기 위해서는 괄호 안에 있는 이 알파벳을 입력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알파벳 D를 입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상위 버전에서는 이 옵션을 마우스로 클릭을 해서 사용을 할 수도 있지만 하위 버전에서는 클릭해서 사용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저희들은 알파벳을 그대로 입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키보드의 알파벳 D 스페이스. 명령어 창을 다시 한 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에 대한 지름을 지정을 하라고 해요. 그래서 삼십을 입력을 해보도록 할게요. 삼십 스페이스. 다시 한 번 더 C 스페이스 원에 대한 중심 클릭. 옵션 D, D 스페이스. 이번에도 원의 지름값을 삼십으로 입력을 하려고 해요. 어, 근데 이 괄호 안에 삼십이라는 크기가 지정이 되어 있어요. 그럼 이 상태에서 바로 스페이스바를 누르게 되면 이 괄호 안에 있는 삼십 값이 지름값으로 지정이 되게 됩니다. 바로 스페이스. 네, 이번에는 원의 세 가지 옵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C 스페이스. 중심점을 지정을 하지 않고 명령어 창을 보시면 세 가지 옵션 중 세 개의 점을 갖는, 세 개의 점을 포함을 하는 원을 그려보도록 할게요. 옵션을 사용하기 위해서 괄호 안에 있는 삼 피 스페이스, 첫 번째 점, 두 번째 점, 세 번째 점, 첫 번째 점, 두 번째 점, 세 개의 점을 갖는 원을 그렸습니다. 한번 다시 해볼게요. 컨트롤 Z 실행 취소, C 스페이스 삼 피 스페이스, 첫 번째 점, 두 번째 점, 세 번째 점. 어, 만약에 알이씨 기능으로 그린 사각형이 이렇게 있다면 C 삼 피 스페이스, 첫 번째 점, 두 번째 점, 세 번째 점을 찍게 되면 이렇게 세 개의 점을 갖는 원을 그릴 수가 있습니다.
네, 옵션 두 번째, 두 개의 점을 갖는 원을 그려보도록 할게요. C 스페이스 옵션 E P 스페이스 첫 번째 점 클릭, 두 번째 점 뭐 에프 팔 번을 누르게 되면 이렇게 수평 혹은 수직 지점을 찍을 수가 있어요. 클릭. 첫 번째 점, 두 번째 점을 갖는 원을 그렸습니다. 그럼 첫 번째 점을 찍고 두 번째 점을 찍을 때 이 길이는 원의 지름값이죠. 지름값을 입력을 해서 원을 그릴 수도 있습니다. 오토캐드로 도형을 그릴 때에는 이러한 점들을 찍어나가는 과정이라고 했었죠. 점을 찍을, 찍는 방법은 길이값을 입력을 해서 점을 찍는 방법이 있었어요. 그러면 C 스페이스 옵션 E P 스페이스 첫 번째 점 찍고 두 번째 점 삼십 스페이스, 그럼 지름값 삼십인 원을 그릴 수가 있습니다. 네, 그 다음 L 스페이스 직선을 저와 동일하게 이렇게 두 개를 그리도록 할게요. 그 다음 C 스페이스 접선 접선 반지름 기능, 어떠한 선에 접하고 어떠한 선에 접하고 반지름 값을 갖는 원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옵션 T, T 스페이스 첫 번째 선의 접점 클릭, 첫 번째 선의 접점 클릭, 그리고 원의 반지름 값 삼십 스페이스. 그럼 첫 번째 선에 접하고 두 번째 선에 접하고 반지름 값 삼십을 갖는 원을 그릴 수가 있습니다. 이십 페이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을 하나 그려보도록 할게요. 임의의 크기로 원을 그리고 두 번째 원은 이 원의 중심과 동일한 중심을 갖는 원을 그릴 거예요. 다시 C 스페이스 마우스 커서를 원 근처에 놓으시면 원의 중심에 십자가 모양이 나오고 작은 원이 표시가 됩니다. 원의 중심이 활성화가 된 거예요. 그럼 여기에서 마우스를 클릭, 그 다음 반지름 지점 클릭, 다시 C 스페이스 원의 중심 클릭, 그 다음 반지름 부분 클릭.
우리가 이 원의 중심을 클릭을 할 수 있었던 이유는 객체 스냅 모드라는 그런 기능이 활성화가 되어 있었기 때문에 이런 원의 중심을 이용을 해서 원을 반복적으로 그릴 수가 있었습니다. 에프 삼 번을 눌러보도록 할게요. 오른쪽 하단부의 그리기 보조 도구를 보시면 객체 스냅 모드라는 아이콘 중에 지금 이 아이콘이 계속 활성화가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캐드 작업을 할 때 이 객체 스냅 모드가 활성화가 되어 있다면 방금처럼 이러한 원의 중심 뭐 또는 원의 사분점들을 정확하게 찍을 수가 있지만 객체 스냅 모드가 활성화가 되어 있지 않다면 에프 삼 번을 눌러보도록 할게요. 활성화가 되어 있지 않다면 원을 똑같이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C 스페이스 다시 C 스페이스. 원의 중심을 찍을 수가 없어요. 정확한 지점의 원의 중심을 클릭을 할 수가 없겠죠. 그러면 첫 번째 원의 중심, 두 번째 원의 중심이 서로 달라지기 때문에 최종적으로는 뭐 기계 설계에 있어서 제품에 대한 뭐 제작상 불량, 뭐 제작상 문제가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네, 그래서 객체 스냅을 활용하는 것은 아주 중요합니다. 그래서 객체 스냅을 항상 활성화를 시켜 놓고 작업을 진행을 하셔야 돼요. 에프 삼 번 아이콘을 클릭을 하셔도 됩니다. 그럼 L 스페이스, 제가 원의 사분점 부분에서 직선을 그리고 싶어요. 근데 객체 스냅 모드가 활성화가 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사분점 부분을 정확하게 찍을 수가 없습니다. 그럼 객체 스냅 모드 오른쪽 버튼 객체 스냅 설정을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끝점, 중간점, 중심점 다양한 점들에 대한 객체 스냅 기능들이 있습니다. 저희가 방금 사용했던 것은 중심점에 대한 객체 스냅 기능이고요. 아이콘마다 그 형태들이 이제 정해져 있어요. 원의 중심을 우리가 찾았을 때 원의 형태로 아이콘이 활성화가 되었습니다. 이 아이콘과 이제 동일한 거예요. 그러면 원에 대한 사분점을 찾고 싶다. 그러면 이 사분점이라는 기능을 활성화를 해주면 돼요.
그럼 사분점 클릭, 확인, 그 다음에 L 스페이스. 사분점 부근의 객체 스냅 아이콘이 기능이 활성화가 됩니다. 그러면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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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분점 클릭. 정확한 사분점 지점에서 영 도, 구십 도, 이백칠십, 어, 백팔십 도, 이백칠십 도인 지점에서 정확하게 직선들을 그려 나갈 수가 있어요. 원 또한 그릴 수가 있겠죠? 그럼 자주 사용하는 객체 스냅 기능들만 활성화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 버튼 객체 스냅 설정, 네, 이렇게 아이콘을 클릭을 하셔도 되고요. 명령창에 오에스엔에이피, Osnap이라고 입력을 하셔도 됩니다. 자주 사용하는 기능은 끝점, 객체의 끝점, 그리고 객체의 중간점, 원에 대한 중심, 그리고 원에 대한 사분점, 각 선들에 대한 교차점, 연장선은 사용하지 않습니다. 직교는 이제 자격증 시험에서 주로 많이 사용을 해요. 이거는 뭐 나중에 필요할 때 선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자주 사용하는 것은 끝점, 중간점, 중심, 사분점, 교차점을 주로 많이 사용을 해요. 그 다음 확인. 그럼 원을 그리고 가운데 이렇게 막 선을 그려보도록 할게요. 제가 현재 이 상태에서 현재 이 원의 중심과 일치하는 원을 또 그리려고 해요. 그러면 C 스페이스 원의 중심을 찾으려고 하는데 어, 지금 원의 중심이 잘 보이지가 않아요. 이럴 경우에 뭐 임의의 지점을 클릭을 해서 원을 그린다면 이 원의 중심과 이 원의 중심은 서로 일치가 안 되겠죠. 이럴 경우에는 Osnap 설정에서 이러한 기능들을 모두 제외, 제외하고 중심 기능만 남겨놓는다면 중심점만 찾아서 원을 그릴 수가 있겠죠. 근데 일일이 이 기능들을 이제 껐다가 켰다가 하는 번거로움이 있어요. 그래서 네, 원을 그릴 때 이 순간에만 원의 중심을 찾고 싶다 라고 하면 Shift 마우스 오른쪽 버튼 중심점을 클릭을 하게 되면 이 순간에만 원의 중심만 활성화가 돼요. 다시 해볼게요. C 스페이스 뭐 끝점, 교차점, 중간점들이 잡히는데 이 순간에만 원의 중심을 지정을 할 때 원의 중심점을 찾고 싶어요. 그럼 Shift 마우스 오른쪽 버튼 중심점 원, 마우스 커서를 원 근처에 놓으시면 객체 스냅 기능이 활성화가 됩니다. 중심점에서 클릭, 클릭. 그럼 동일한 원의 중심을 갖는 원을 그릴 수가 있습니다. C 스페이스 Shift 마우스 오른쪽 버튼 중심점. 명령어 창을 보시면 씨이엔이라는 단축키가 입력이 됐어요. 그러면 명령어 창에 씨이엔이라는 명령어를 입력을 하셔도 똑같은 기능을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C 스페이스 중심점을 지정을 하는데 씨이엔 단축키를 입력을 해서 원의 중심에 객체 스냅 모드만 사용을 할 거예요. C 스페이스 명령어 창에 씨이엔 스페이스 원의 중심 클릭 클릭. 네, 그럼 잠시 동영상 강의를 약 오 분 정도 멈춰 놓으시고 여러분들은 이 교재를 적극적으로 활용을 하셔서 방금 배웠었던 내용들을 순서대로 이제 복습을 진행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원 그리는 기능은 총 세 가지가 있다고 했었습니다. 임의의 점을 클릭을 해서 그리는 방법, 반지름 값을 입력을 해서 그리는 방법, 지름 값을 입력을 해서 그리는 방법 모두 사용을 해 보셔야 됩니다. 그 다음 원을 그릴 때 세 가지 옵션을 이용을 해서 그리는 방법이 있다고 했었습니다. 세 개의 점을 포함하는 원, 옵션 삼 피, 두 개의 점 이 피, 두 개의 접하는 선과 반지름을 갖는 원, 옵션 T 기능 모두 다 활용을 해보시고 꼭 교재를 활용을 하셔서 순서대로 여러분들이 복습을 하시면서 각 기능들에 대해서 이해를 하셔야만 돼요. 이해를 하셔야지만 나중에 여러분들이 도면을 그리면서 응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러면 실습 삼 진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